안녕하세요, Homieyard입니다. 오늘은 6월 18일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마늘인데요. 마늘 보고 주아 뭐지, 마늘쫑에 보면은 마늘쫑에서 이제 마늘이 열리거든요. 그 열린다고 해야 되나? 그 마늘쫑이 자라면은 씨앗으로 이제 요렇게 마늘하고 똑같이 생긴 요게 자라요. 요게 자라는 거를 제가 작년에 요거 마늘쫑에서 이제 씨앗을 채취한다고 마늘까지 늦게 캐가면서 그때 7월 말쯤에 7월 이제 하순에 제가 마늘 씨앗들을 채종을 이렇게 했거든요. 채종을 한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화분 두 개에다가 여기랑 또 아이고 저쪽이랑 화분 두 개에다가 심었는데요. 요거를 제가 11월경에 제가 파종을 한 것 같아요. 11월경에 파종을 했는데 씨앗이 워낙 작다 보니까, 작고 그렇다 보니까 얘들이 올라오는 것도 정말 안 올라오고, 그리고 또 동물들이 한 번씩 파헤치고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씨앗들이 지금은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이제 수확할 때가 되었어요. 근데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원래 다시 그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마늘 처음 첫 수확할 때, 첫 수확하는 그 마늘에 마늘쫑이 올라왔었거든요. 그 마늘쫑들을 올라왔을 때 미리미리 다 뽑아줬어요. 마늘쫑들을 다 뽑아가지고 그냥 그 마늘 옆에다가 그냥 다 놔뒀는데, 나중에 그때 캘 때 보니까, 그날 이제 마늘 첫 수확할 때 보니까 그 마늘쫑에서 그 씨앗들이 이게 다 생겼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7월 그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7월 하순까지 기다렸다가 막 그렇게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제법 일찍 제가 마늘쫑을 뽑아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마늘쫑들에서 씨앗이 또 이만큼이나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버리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올해도 이거 지금 상태를 한번 보고요. 상태가 어떤지를 보고 지금 요거 수확한 걸로 원래 씨앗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마늘 씨앗으로 이제 지금은 아마 이게 캐면 아마 얘가 통마늘일 거거든요. 하나하나 동그란 것만 있을 건데, 요거를 다시 심으면 이제 내년에 되면 이렇게 쪽마늘로 다시 이렇게 나눠지니까, 요거를 원래 씨앗용으로 사용을 할 수 있으면 요거를 다시 파종을, 여기다가 다시 파종을 할 거고요. 안 되면은 그냥 얘는 올해는 그걸로 끝이고 그냥 있는 마늘로 아마 <laughs> 그거를 씨앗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요거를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상태가 어떤지도 보고, 아직 약간 초록초록한 기가 남아 있긴 한데 크기도 지금 천차만별이고, 이거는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요거를 하나 뽑아보면은, 아이고, 요만하네요. 손톱 크기 정도 크기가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뽑아보면은, 아이고, 안 뽑히나? 어이, 이런.
워낙 작은 거를 심어 놓으니까 이게 이제 마늘쫑에서 나온 그거거든요. 크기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녹두알만 합니다. 녹두알보다 더 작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건 너무 더 작은 것 같고, 이거는 녹두알보다는 크고, 하여튼 엄청 작습니다. 그거를 심었더니 지금 요거가, 아이고, 캐보자. 아직 캘 때가 안 된 건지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얘네들이 아직 초록초록하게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파리들이 살아있긴 한데, 이 정도 굵었네요. 얘들도 완전히 이제 시들어 가지고 조금 더 있다가 캐야 될 것 같아요. 시들어서 완전히 누워 가지고 이렇게 얘네들이 다 마르면 그때 캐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다시 될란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시 심어 놓고 다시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다시 꽂아 놓고, 얘네 수확은 조금 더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좀 더 있다가 얘네들이 완전 다 마르면 어차피 이제 나중에 또 다시 여기다가 이제 이 마늘 요거 심을 거니까, 생각보다 크기가 이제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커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기다려서 마늘 씨앗으로 쓸 수 있을 정도까지 키워 가지고 그때 캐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